이십팔 번 볼게요. Besucher können in der Wohnung alles machen, was sie wollen. Besucher 하면 방문객이죠. 방문객들은 이 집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떤 행위를 해도 허용이 된다라는 의미죠. B 볼게요. 방문객들은 müssen ihren Besuch vorher melden. 방문객들은 자신들의 이 방문을 vorher, 사전에 미리, 미리 신고해야 합니다. C 볼게요. Besucher müssen die Hausordnung beachten. 방문객들은 이 집의 규칙을 유의해야 합니다. 네, 그러면 또 이 지문 한번 볼게요. 여기 바로 방문객이라고 써 있기 때문에 방문객에 대한 정보가 필요해요. 그러면 이 단어가 지문에 어디 나오는지 빨리 확인을 해서 여기를 동그라미를 치고 이 주변 텍스트를 읽어서 내용을 파악합니다. 볼게요. Die Regeln der Hausordnung sind für sämtliche Mieter des Hauses inklusive ihrer Familienangehörigen. Weiters für die von ihnen in die gemieteten Räume aufgenommenen Personen sowie für Besucher, Beauftragte und Personal. 내용이 되게 많지만 사실은 저희가 필요한 내용은 조금밖에 되지 않아요. 볼게요. 이 집에, 이 집 규칙의 규칙, 집 규정에 대, 규정에 나와 있는 세부 규칙들은 für sämtliche Mieter des Hauses, 이 집을 임대하는 모든, 모든 임대인, 그리고 inklusive 했으니까 뭐뭐를 포함해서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이 또 포함이 되냐면 이 임대인들의 가족들, Familienangehörigen, 그리고 뭐 뒤에는 이제 별로 의미가, 우리한테는 별로 의미가 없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추가로 이 사람들이 데리고 오는, 임대인들이 데리고 오는 사람들 및 방문객, Beauftragte, 뭐 일을 시키는 사람, Personal, 뭐 기타 인력들을 위한 것입니다. Für. 그러니까 이게 이 사람들 모두에게 적용이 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정답은 C가 되겠습니다. 방문객들은 müssen die Hausordnung beachten. 이 집의 규, 규칙을, 규율을 잘 주의해서 지켜야 합니다.
이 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읽어도 정답이 아니죠, 사실. 방문객들이 와서 모든 행위를 해도 허용한다. 할 수, 하고 싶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것은 정답이기가 좀 어렵겠죠, 논리적으로. 그리고 두 번째도 방문객이 오려고 하면 사전에 신고를 해라. 이것도 사실은 그렇게 흔히 발생하는 일이 아니에요. 지문 어디에도 그런 얘기가 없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답은 C입니다.